아빤 대체 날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합격하면 선배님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건가요?
팀장님이요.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야! 당신 혼자 수사해. 동료들 눈에 안 보여?
범죄자만 보더니 정말 미쳤어?
믿고 싶어요, 저도. 어쩌면
하민아!
이미 망쳤는지도 모르고.
메이킨을 만나면 매일 아침 편하다.
생약 성분으로 부드럽게.
양약 성분으로 빠르게.
변비, 복부팽만, 식욕부진 한 번에 싹! 메이킨 유쾌!
상쾌!
통쾌!
오늘 밤 메이킨.
잇몸 관리요? 인사돌 먹고 있죠.
인사돌 잇몸 속부터 꽉 잡아주는 느낌이 좋아요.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MBC 구삼공 뉴스입니다. 디올백 사건을 두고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최재영 목사를 재판에 넘겨야 한다고 결론냈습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에 대해 검찰 수사팀과 달리 직무 관련성이 있다고 본 겁니다. 김상훈 기자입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디올백과 샤넬 화장품 등을 건넨 최재영 목사를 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재판에 넘기라고 의결했습니다. 최 목사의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를 두고 수사심의위원 열다섯 명 중 여덟 명이 찬성해 기소를 권고한 겁니다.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는 디올백을 받은 상대방인 김 여사와도 겹치는 혐의입니다. 검찰 수사팀은 디올백이나 화장품은 접견을 위한 선물 정도로 직무 관련성이 없다며 최 목사와 김 여사 양쪽 모두 무혐의 결론을 내렸고 수사심의위에서도 같은 취지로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최재영 목사 측의 설명을 들은 수사심의위가 사실상 직무 관련성이 있는 금품이라고 정반대 결론을 내놓은 겁니다. 수사심의위 권고는 강제성이 없지만 외부 전문가들의 결론을 무시하고 검찰이 김 여사를 무혐의 처분하기는 어렵게 됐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수사심의위 종료 직후 두 차례 수사심의위 결정을 참고하고 수사 결과를 바탕으로 증거와 법리에 따라 관련 사건들을 처리하겠다고 했습니다. 앞선 수사심의위는 김 여사에 대해 불기소를 권고했지만 수사 계속 의견도 일부 나온 걸로 알려졌습니다. 청탁금지법에는 공직자의 배우자에 대한 처벌 규정이 없어 김 여사는 처벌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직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경우 금품을 받고 지체 없이 서면으로 자진 신고하지 않은 공직자는 형사처벌될 수 있습니다. 디올백 등 금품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은 따로 자진 신고를 하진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김 여사도 청탁금지법이 아닌 다른 혐의로 처벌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청탁금지법 해설집에서 배우자가 금지된 금품을 받은 경우 변호사법 위반이나 알선수재 혐의로 처벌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등 여당 지도부의 구십 분 만찬 회동이 현안 논의 없이 빈손으로 끝났습니다. 김건희 여사 논란 등 민감한 현안은 대화 테이블에 오르지도 못했고 한 대표와의 독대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홍의표 기자입니다.
대통령실이 만찬 이후 언론에 제공한 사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는 서로 악수를 하기도 하고 나란히 걷기도 했습니다. 두 달 전 회동에서 영상을 제공해 만찬 분위기를 엿볼 수 있었던 반면 이번에는 영상 대신 사진만 제공하며 만찬 자체에 대해 불쾌한 기류를 내비친 셈이 됐습니다. 만찬에 앞서 한 대표의 독대 요구를 사실상 거절한 대통령실은 한 시간 반 동안 이어진 만찬에서 독대도 김건희 여사의 사법 리스크 등 민감한 현안에 대해서도 언급조차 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만찬에 참석한 여당 쪽 인사는 제언이나 의견을 낼 성격의 자리가 아니었다고 전했고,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도 김 여사 관련 논의나 의정 갈등 해법 등 민감한 현안 관련 논의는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실은 대신 윤 대통령의 체코 순방 성과에 인요한 최고위원이 원전 생태계를 복원한 정부의 노력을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만찬 직후 한 대표가 대통령실에 중요 현안을 논의할 수 있는 자리를 잡아달라며 사실상 독대를 재요청한 가운데 대통령실은 즉답을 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홍의표입니다.
이스라엘군이 헤즈볼라를 향한 대규모 폭격을 이틀째 이어가면서 사망자는 오백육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레바논 주민들은 내전 중인 시리아로 피란길에 오른 가운데 국제사회는 확전을 막기 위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이스라엘은 공격을 멈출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임현주 기자입니다.
밤사이 헤즈볼라를 겨냥한 이스라엘군의 공습이 계속되면서 어린이를 포함해 육백 명에 가까운 사망자가 발생했고 부상자도 이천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현지 경찰은 주택 벽면에 박힌 로켓 잔해를 제거하기 위해 안간 힘을 쓰고 레바논 주민 수백 명은 이스라엘의 폭격을 피해 내전 중인 시리아로 피란길에 올랐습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레바논 주민과의 전쟁이 아닌 헤즈볼라와의 전쟁임을 강조하면서 공격을 멈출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תשתחררו מהלפיתה של נסראללה. לטובתכם.
헤즈볼라도 반격을 이어갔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레바논에서 이스라엘 북부로 백 개가 넘는 발사체가 날아왔지만 일부는 공중에서 격추됐고 일부는 빈터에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국제 항공사들은 이스라엘과 레바논 지역 비행편을 줄줄이 취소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우리 정부는 이스라엘과 레바논에 있는 자국민들에게 빠른 탈출을 권고했습니다. MBCNEWS 임현주입니다.
이스라엘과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 사이 갈등이 전면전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현지 시간 이십오일 오후 긴급회의를 열어 레바논 문제를 다룹니다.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이날 유엔 총회 일반 토의 개막연설에서 레바논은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다며 레바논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은 레바논이 또 다른 가자가 되는 것을 감당할 수 없다며 갈등 고조를 우려했습니다. 일 년 뒤 주택가격이 지금보다 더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는 소비자가 늘면서 주택가격 전망지수가 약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오늘 발표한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에 따르면 구월 주택가격 전망지수는 백십구로 전달보다 일 포인트 올랐습니다. 주택가격 전망지수는 일 년 뒤 전망을 반영하는데 이 지수가 백을 넘으면 집값 상승을 예상하는 소비자 비중이 하락을 예상하는 소비자보다 더 많다는 뜻입니다. 국내 상장사 가운데 기업 가치가 우수한 기업 백 곳으로 구성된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마침내 베일을 벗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코스피처럼 실시간으로 지수값이 산출되는데 우리 증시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박윤수 기자입니다.
한국거래소가 개발한 코리아 밸류업 지수의 구성 종목과 선정 기준이 발표됐습니다. 밸류업 지수는 정부의 기업 밸류업 지원 방안 중 하나로 기업 가치가 우수한 기업에 대한 투자 유도를 위해 개발됐습니다. 시가총액과 거래대금 같은 기업 규모 외에도 수익성과 배당 성향, 시장 평가, 자본 효율성 등의 요건을 충족한 기업들을 골고루 편입했다는 게 거래소의 설명입니다.
특정 산업군에 편중되거나 소외되지 않도록 산업군별 상대 평가를 적용을 해서 각 산업군 대표 기업들이 고르게 선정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지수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코스피 상장사 예순일곱 곳과 코스닥 기업 서른세 곳 등 백 개 기업이 포함됐습니다. 밸류업 공시를 조기 이행한 기업 네 곳도 특례 편입됐습니다. 백 개 기업의 시가총액 규모는 천조 원으로 국내 전체 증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반면 시총 상위 종목 가운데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바이오로직스, 케이비금융, 케이티 등은 제외됐습니다. 거래소는 주주환원과 자기자본 이익률 등을 고려해 선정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편입 종목은 매년 유월 한 차례 적정 수준에서 교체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공시와 이행을 성실하게 잘한 회사에 대한 우수 공시, 우시, 우수 이행 기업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질 겁니다. 선정된 회사에 대해서 특례 편입을 할 예정입니다.
밸류업 지수는 올해 일월 이일 기준값을 천 포인트로 설정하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실시간으로 지수 산출이 개시될 예정입니다. 거래소는 십일월 중 지수 선물과 상장지수 펀드 상장을 통해 증시자금 유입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박윤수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증권 시황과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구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부진하게 나오며 잠시 주춤했지만 중국 정부의 대규모 부양책에 긍정적으로 반응하며 상승했습니다. 전일 중국의 부양책 소식을 먼저 소화하며 오름세로 마감했던 국내 증시는 오늘도 상승 흐름을 이어갑니다. 이 시각 현재 코스피는 팔 점 육오 포인트 상승한 이천육백사십 점 삼삼 포인트로 코스닥은 사 포인트 상승한 칠백칠십일 점 삼오 포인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선 기관이 순매수 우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희비가 엇갈립니다. 밤사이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인 가운데 국내에서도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합니다. 두 종목은 코리아 밸류업 지수에도 포함됐습니다. 반면 밸류업 지수에 포함되지 못한 케이비금융과 하나금융지주는 하락세로 출발했고 중국 정부의 부양책 소식에 매출에서 중국 비중이 높은 대형 화장품주가 상승세입니다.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이 강하게 오릅니다. 이 시각 현재 일본 증시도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가을이 느껴지지만 낮에는 아직 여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따가운 가을볕이 비추면서 기온이 크게 오를 텐데요. 오늘 한낮에 서울 이십팔 도, 광주가 삼십 도까지 올라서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다만 해가 지고 나면 금세 기온이 낮아지니까요. 큰 일교차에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조금 전 서울 잠실대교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아직 맑고 파란 하늘이 드러나 있는데요. 차츰 구름의 양이 늘어나겠고요. 오후부터는 곳곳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 경남 남해안, 전남 남해안, 제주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이 예상되고요. 서울 등 그 밖의 지역에서도 빗방울이 살짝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네, 쾌청했던 어제와는 달리 오늘은 전국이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오전까지 경상 해안과 제주 해안으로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대구 이십구 도, 전주 삼십 도로 예년 기온을 조금 웃돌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는 크겠고요. 내일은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수요일 구삼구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기분 좋은 날을 보내드립니다.